여러분, 아, 앞에 강의 잘 들었나요? 앞에 강의 잘 들었으면 우리가 그 앞에의 세 가지 법칙을 하나로 총집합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 하나로 총집합해서 모아놓은 사실 방정식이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고, 사실 기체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공식 하나만 뽑아라 하면 쌤은 이거 뽑을 것 같아요. 대학 때도 쓰고요. 앞으로도 계속 쓸 거고요. 쌤 저 화학으로 대학 안 갈 건데요. 화학에서만 쓰는 게 아닙니다. 쌤은 이 공식을 물리화학 단원에서 배웠어요. 대단하죠? 여러분 물리하시는 분들도 배우셔야 되고. 그 이 법칙이 정말 두루두루 쓰여요. 그렇기 때문에 쌤 앞에 세 가지 공식 조건 너무 어려워요. 외우기 귀찮아요. 이거 하나 알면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사실 앞에 그러면은 괜한 짓 한 건가요? 아닙니다. 요걸 도출해내기 위한 하나의 흐름이었다고 생각하시고 요 법칙 그대로 적용해서 한번 도출해 보도록 합시다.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우리의 main i, identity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전에 이상기체가 뭔가요? 이상이 뭐야 얘들아? 작가 이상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없나요? <laughs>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할 때 이상은 이상향 할 때 이상이에요. 어, 로망 이런 건가? 난 쌤 국어 잘 못해가지고. <laughs> 자, 이상은 뭐냐면, 이상기체는 뭐냐면 실제로 있는 기체가 아니에요. 가상의 기체다. 근데 우리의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기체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무슨 조건? 기체 분자 운동론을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가상의 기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뭐냐? 기체 분자 자체의 부피 무엇이 될 수 있어? 영, 즉 없어요. 기체 분자 인력 반발력 작용 안 해요. 뭐야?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 적합한 기, 이상적인 기체다. 기체와 관련 법칙이 오차 없이 백 퍼센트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근데 실제 기체는요, 그렇지 않아요. 분자 간 인력 반발력 다 있고요. 분자 자체의 부피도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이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처럼 행동하는 파트가 있어요. 행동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온 저압 조건. 고온이고 저압 조건이 실생활에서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어, 고온이면 서로 분자 간의 운동이 활발해지죠. 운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서로 멀어져요. 저압 조건에서는요, 저압 조건 압력이 낮아져요. 부피가 어떻게 될까? 증가해요. 즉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기체 분자 자체의 부피를, 자체 부피를 무시할 수 있고 인력과 반발력이 너무 멀기 때문에 거의 작용하지 않는 그러한 조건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처럼 행동할 수 있기 때문에 고온 저압 조건에서는 기체 관련 법칙이 잘 들어맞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체 관련 법칙 우리 세 가지, 보일의 법칙, 부피와 압력은 반비례한다. 어떤 조건에서? 일정 몰수와 온도 조건. 자, 샤를의 법칙은 부피와 온도가 비례한다. 일정 몰수와 압력 조건. 아보가드로의 법칙은 일정 온도와 압력 조건에서 부피와 몰수는 비례한다 였습니다. 요거를 하나로 정리해 볼게요. 지금 쌤이 일부러 왼쪽에 부피를 다 갖다 놨죠? 그러면 부피는 음? 압력하고는 반비례인데 온도하고는 비례하고 몰수하고는 비례하네? 자, 부피는 몰수와 절대온도에 비례하고 압력에는 반비례한다. 맞죠? 그럼 쌤이 이거 등식화 시킬 수 있다 그랬죠? 뭘 넣어? 상수를 넣어요. 상수를 넣어요. 아, 쌤 이거 상수만 남겨놓고 한쪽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P, V, N, T는 K. 쌤, 근데 상수 솔직히 인간적으로 K 너무 많지 않아요? K만 쓰는 것 같아요. 나중에 대학 가서 이 상수가 뭐가 뭔지 어떻게 압니까? 그러니까 대학 가선 K가 더 많아져요. 대학 가지 않아도 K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K를 구해볼 겁니다. 아보가드로의 법칙에서 우리 요거 기억합니까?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 영 도씨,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일 몰의 부피는 이십이 점 사 리터. 이거 다 집어넣으면 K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아, 구해보자고 그럼. 구해봅시다. 자, 영 도씨인데, 영 도씨인데 이거 절대 온도에 비례하니까 영 도씨를 절대 온도로 바꾸면 몇 켈빈? 이백칠십삼 켈빈. 요렇게만 바꿔서 적용을 해볼게요. 분모에는 일 몰 곱하기 이백칠십삼 켈빈, 위에는 일 에이티엠, 일 기압이 일 에이티엠이죠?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 쌤 이거 어떻게 구해요? 내가 구해줄게. 짠! 이게 우리가 쓰는 K라는 상수를 좀 네이밍화 시켜서 기체상수 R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R이 있다라고 하면 영 점 영팔이 에이티엠 per, 에이티엠 곱하기 리터 분의 몰 per K 요렇게, 요렇게 씁니다.
요 단위가 근데 바뀌면 요 값 바뀔까 안 바뀔까? 바뀌어요. 그래서 사실 모든 문제에서도요, 기체상수 R을 표현할 때는 단위와 함께 표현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 압력 에이티엠 대신에 밀리미터 에이치지 더입할 수도 있죠. 리터 대신에 밀리리터 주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단위와 함께 기체상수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R까지 대입을 해서 요 법칙에 이쁘게 정의를 하면 피브이는 엔알티라는 공식이 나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laughs> 동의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말하면서도 후회했어요. 자, 그 다음 요걸 가지고 피브이는 엔알티를 가지고 모든 조건을 안 외울 수 있다. 피브이는 엔알티를 가지고 보일, 샤를, 아보가드로 안 외워도 된다고. 자, 보세요. 일정 몰수와 온도예요. 색깔이 헷갈리니까 빨간색으로 바꿀게. 온도와 몰수. 일정 온도와 몰수고 R도 상수야. 자, 다 일정하자. 자, 피브이는 K 일정. 안 외워도 되죠. 그죠? 자, 이번엔 샤를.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응? 일정 온도와 아, 일정 몰수와 압력이야. 상수고 V는 V분의 T. 예, 나오잖아. 샤를 법칙이네. 자, 아보가드로의 법칙 볼게요. 피브이는 엔알티 했어. 온도, 압력, 온도, 압력. 자, 상수 일정. 자, 부피는 몰수의 비례, 부피분의 N은 K 나오잖아. 그죠? 안 외워도 돼요. 세 가지. 하지만 의미는 알아둬야지. 자, 보세요. 그럼 이 피브이엔알, 엔알티를 도대체 왜 했는데 세 가지 설명할 수 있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냐면 분자량을 구할 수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저울에 기체 분자 하나 잡아가지고 올려놔서 그램 측정해가지고 분자량 측정했을까요? 못해요. 너무 작아. 너무너무너무 작아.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분자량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질량 값을 가지고 밀도 값을 활용해서 분자량 구하는 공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딱 세 가지 등식만 알아두시면 돼요. 피브이는 엔알티. 기체 총 질량은요, 하나 분자량과 몰수의 합이에요. 이거 아까 했었죠? 그 다음에 밀도는요, 했어 아까. 부피분의 질량이에요. 맞죠? 맞죠? 요 세 가지를 활용하면 다 풀려요. 자, 보세요. 피브이는 엔알티인데, 그죠? 여기다가 내가 바꿔볼 거야. 뭐를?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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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거 요거 <laughs> 몰수 대신에 이렇게 우리 바꿀 수 있죠? 요걸 집어넣어 볼게. 그럼 피브이는 더블유 엠 알 티 됐죠? 쌤, 이거 무슨 소리예요? 몰수 대신에 질량과 뭐 분자량을 집어넣었어요. 자, 그럼 우리 분자량 구하고 싶으니까 분자량 한쪽에 냅두고 다른 거 다 바꿔볼게요. 자, 됐어. 쌤, 뭐가 됐어요? 자, 내가 실험실의 온도와 압력, 얘 기체의 부피, 이 기체의 질량을 알면 이 기체의 분자량을 알 수가 있다. 상수는 줄 거니까. 맞죠? 이런 실험적으로 분자량을 측정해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몰수도 밀도로 대합해, 대입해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서 아까 요렇게까지 했죠? 그런데 요걸 요렇게 바꿔보니까 어라? 요게 보이네. 이게 뭐야? 이거 부피분의 질량이잖아. 이거 뭐라 그랬어? 밀도. 짠. 압력과 온도 기체 상수값은 주어지고 나 밀도만 알면 분자량 구할 수 있네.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추가로 도출을 하면 뭐가 있냐면 잘 보세요. M은 디 알 티 피 되어 있죠. 여기서 일정한 온도와 압력 조건이라면 밀도는 분자량이다. 밀도랑 분자량이랑 비례한다. 얘들아, 얘네 기체는 분자에 따라 다이어트 한다 그랬어? 안 한다 그랬어? 기체의 분자량은 기체의 종류가 변하지 않는 이상 변하지 않아요. 기체를 내가 그냥 A라는 종류의 기체로 하겠다 하면 M 분자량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온도와 압력이 변하지 않으면 밀도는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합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이상기체 상태방정식과 분자량 구하는 실험 정리입니다. 요거를 실험실에서 측정을 하고 밀도를 측정을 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푸는 게 기존 강의에 올라와 있어요. 그거 참고해서 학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